통골형은 얼굴 형태가 팔각형 형태로 호랑이상의 모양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1960년대, 70년대 사이에 우리나라에 고루 분포되어 있던 오리지널 토종 진돗개라고 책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특히 진돗개를 키우는 진도에 많이 분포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찐도그 코리아 대표 이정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황대호입니다. 황대호 영상을 통해서 통골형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까 합니다. 책에 있는 내용을 인용하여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고 진돗개 백과나 이런 진돗개 역사, 유래 이런 책들을 뒤져보면서 통골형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어서 그 말을 인용해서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통골형은 얼굴 형태가 팔각형 형태로 호랑이상의 모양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자, 몸은 통나무를 잘라놓은 것처럼 통통하고 단단해 보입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귀 폭이 작은 아이도 있다고 합니다. 다리도 짤막한 아이도. 자, 우리 황대호 같은 경우는 통골형의 아이들이 꼬리 다발도 상당히 두툼하고 좋습니다. 자, 이 아이들의 특성은 1960년대, 70년대 사이에 우리나라에 고루 분포되어 있던 오리지널 토종 진돗개라고 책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이 아이들은 집 주인을 잘 따르고 집을 잘 지키며 너구리 사냥에 적합하다, 그렇게 책에 나와 있습니다. 통골형 아이들이 그러고 보면은 1960년대에서 70년대 사이에 우리나라 전역에 많이 분포되어 있고, 특히 진돗개를 키우는 진도에 많이 분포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는 제가 각골형에 대해서 설명드릴 겁니다. 통골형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통골형은 일명 또 겹개라고도 합니다. 겹개. 앞 흉부와 뒷꼬리까지 일직선으로 통통하게 돼 있어서 통통하다 또는 몸이 강직해 보인다, 이런 말들을 쓰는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각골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우리 아이 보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통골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갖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gends never die. Legends never die.